손흥민과 역사적인 순간. 천재적인 코너킥으로 토트넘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제치고 점수를 네 대 세로 만들었을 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은 프리미어리그 시즌의 가장 극적인 경기 중 하나를 목격했습니다. 토트넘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맞대결은 관중들을 들뜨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손흥민이 자신의 전설적인 커리어에 새로운 장을 쓰는 무대가 됐다. 경기가 삼 삼으로 동점을 이루며 스플릿 결과로 끝날 듯했던 마지막 순간, 손흥민은 믿을 수 없는 코너킥을 성공시켜 토트넘에게 사 삼의 숨막히는 승리를 늘 직접 안겨주었다. 그 슛은 단순한 골이 아니라 손흥민의 기술과 지능, 용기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수비진과 상대 골키퍼를 놀라게 한 그의 발에서 나온 공은 완벽한 곡선을 그려 골문 구석으로 직행해 토트넘 팬들을 환호케 했다. 이는 기적적인 골일 뿐만 아니라 영국 팬들로부터 코리안 베컴으로 칭찬받는 손흥민의 실력을 확증하는 것이기도 하다. 손흥민 필드 영웅에서 글로벌 축구 아이콘으로. 손흥민은 더 이상 축구 팬들에게 낯선 이름이 아니다. 함부르크 에스브이와 함께 분데스리그에서 활약한 초창기부터 바이엘 레버쿠젠과 함께 밝게 빛날 때까지 손흥민은 자신이 아시아가 배출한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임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진정한 글로벌 아이콘으로 거듭난 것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 홋스퍼에 입단한 이후였다. 손흥민의 재능은 골을 넣는 능력뿐만 아니라 날카로운 전술적 비전, 폭발적인 속도, 지칠 줄 모르는 헌신에도 있습니다. 그는 프로페셔널한 플레이 정신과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경쟁이 치열한 토너먼트인 프리미어리그의 가혹한 압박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현대 선수의 이상적인 모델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코너킥은 손흥민의 성숙함과 종합적인 재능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다. 이 볼 단계에서 팬들은 프리킥을 쏘고 공을 정확하게 패스하는 능력으로 유명한 영국 축구의 전설인 데이비드 베컴 데이빗 베컴의 고전적인 프리킥을 즉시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팬들과 전문가들은 단순히 비교하기보다는 안개가 자욱한 나라의 축구 관중들에게는 쉽지 않은 인식인 한국의 베컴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영국의 놀라운 인정. 축구가 종교이고 팬들의 요구가 악명 높은 나라에서 손흥민을 잉글랜드 최고의 축구 아이콘 중 한 명인 베컴과 비교한다는 사실은 정말 큰 영광이다. 이는 손흥민의 재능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그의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준다. 경기 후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쓴 에스엔에스와 영국 신문들은 손흥민에 대한 칭찬으로 가득 찼다. 가디언은 그의 코너킥을 천재의 순간이라고 표현했고 비비씨 스포츠는 이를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기록할 만한 걸작이라고 칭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 팬들도 한국판 베컴이 있는데 더 좋다 라는 댓글이 잇따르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이러한 인식은 우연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아름다운 골을 넣을 뿐만 아니라 항상 최고의 헌신으로 축구를 한다. 그는 열심히 일하고 겸손하며 정복하려는 열망의 모델입니다. 손흥민이 영국의 팬과 전문가 모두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는 데 도움이 된 것은 바로 이러한 자질입니다. 갑작스러운 안방극장 등장. 손흥민이 연기에 도전했을 때 손흥민은 현장 방문뿐 아니라 최근 영국 유명 티비 시리즈에 출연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 이번 작품은 손예진이 게스트로 참여한 작품으로 짧은 출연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러운 매력과 연기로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 에피소드는 축구 팬뿐만 아니라 티비 시청자들에게도 빠르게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현장에서 강한 이미지로 익숙한 손흥민이 안방극장에서는 감성적인 캐릭터로 변신할 수 있다는 사실에 많은 이들이 놀라움을 표시했다. 이러한 모습은 손흥민의 매력을 확인할 뿐만 아니라 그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려는 다재다능한 예술가임을 보여준다. 흥미롭게도 이 영화에서 손흥민의 역할은 영국 언론에서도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문화적 가교로 언급되었다. 그의 인기에 힘입어 손흥민은 해외 관객들에게 한국 문화를 더 잘 이해하도록 돕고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다양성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왔다. 영향력은 축구를 넘어선다. 이제 손흥민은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문화 아이콘이 됐다. 그는 단순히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왕의 스포츠라는 틀을 넘어서는 가치를 창조하는 차세대 선수를 대표한다. 토트넘의 승리를 결정짓는 역사적인 코너킥부터 인기 티비 시리즈에 카메오로 출연하기까지 손흥민은 재능과 노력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아시아파인들에게 손흥민은 아시아인들이 세계 최대 규모의 경기장에서 절대 성공할 수 있다는 자부심이자 증거의 원천이다. 해외 팬들에게 그는 완벽한 선수이자 영감을 주며 문화적 통합의 상징입니다. 손흥민, 현장과 안방극장을 모두 석권한 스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은 손흥민의 커리어에서 영원히 기억에 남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토트넘의 승리를 도운 그의 화려한 코너킥 때문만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선수로서의 위상을 확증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현장에서든 안방극장에서든 손흥민은 계속해서 자신의 마법 같은 이야기를 쓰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모든 발걸음을 사랑하고 따라갈 수 없게 만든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계를 정복하기 위한 여정을 이어가고 있는 아시아 축구의 가장 빛나는 별, 손흥민.